안녕하세요. 일관된 해석 직관영어 상변선생입니다. 아, 오늘은 해오리 내신편 열한 번째 시간입니다. 아, 예전 시간에 했던 내용들이 좀, 좀 자잘한 것들이어가지고 제가 아, 이거, 이건 좀 자잘하다 하면서도 어, 뭔가 해드리는 느낌이 별로 없었는데 오늘은 좀 제대로 된 거 나오네요. 어, addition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어, 유닛 그 십팔 단원 일 번 문제, 일 번, 이 번 문제죠. 어, 장문에 addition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게 음, 너무 의역이 된 느낌이 좀 있어요. 단어장을 제가 확인해 보지는 않았지만 아마 단어장에 이 뜻이 제대로 나와 있는지도 불분명합니다. 일단 문장 한번 해보겠습니다. Thinking he would make a great addition to the home office in Chicago, uh, you offer him a job. You의 해석도 좀, 좀 이상해요. 이걸 이제 뭐라고 해놨냐면 그가 시카고 본점에 큰 기여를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여러분은 그에게 일자리를 제안한다. 기여하면 뭐 contribution이잖아요. A great contribution. 그러니까 이게 contribution처럼 addition을 해석을 해놨는데 어? Great contribution을 해줄 거다. 어? 어. 그럼 make가 아니라 do. 응? He would do. 응? Contribution. 그냥 contribute란 말 쓰지 차라리 he would contribute. 어? Greatly to the home office 이렇게 써야 될 것 같은데 왜 addition이라는 말을 썼을까? make란 말을 썼을까? 어? 이거에 대한 설명이 합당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you도 여러분이라고 해놨는데 그냥 당신이에요, 당신. 그러니까 당신이 일자리를 제안하지. 여러분 아닙니다. 그냥 당신이에요. 이거 왜 여러분이라고 했는지 이해 안 됩니다. 당신이 그에게 일자리를 제안한다가 맞습니다. 그럼 저기 있는 addition의 뜻이 뭘까요? 영영사전을 보면 addition에 이런 뜻이 있습니다. Someone new, 새로운 사람이에요. Who has joined, 참여했거나 been added, 첨가된 사람입니다. To a group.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나라 말로 얘기하면 추가 인원 정도의 해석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추가 인원. 이 정도의 해석이 되면 괜찮은 해석이 될 것 같습니다. 뭐 신입사원은 아니겠죠. 옮기는 사람이니까 추가 인원 정도의 해석이 적절해 보입니다. We have had several new additions to the family recently. 우리가 최근에 몇몇의 새로운 추가 인원을 가지게 되었어요. 그 가족에 최근에 이런 얘기야. 뭐 새로 추가 인원 생겼다는 게 아무리 봐도 아기가 태어난 것 같습니다. 가족에 어. 새로 아기가 태어났다는 의미로 쓰인 것 같아. 그래서 addition이란 말이 이렇게 쓰인다라는 것을 아셔야 돼요. 그 다음에 make란 단어도요. make라는 게 linking verb, 연결 동사로 쓰일 수 있습니다. 그때 make 뒤에는 이제 명사가 나온다. 즉 명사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때 의미가 to become or develop into something, 무언가가 되거나 무언가로 발전한다는 얘기예요. She would have made an excellent teacher. 그녀가 훌륭한 선생님이 되었다라는 얘기예요. Make가 This room would make a nice office. 이 방이 훌륭한 사무실이 될 거야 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의 make는 아예 become하고 비슷한 의미다. To become, become으로 바꿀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더 적절한 해석이 뭐냐? Thinking, 생각하면서 he would make, 그가 될 거라고. He would make, 아까 봤던 거 똑같죠? Make a great addition, 훌륭한 훌륭한 추가 인원이 될 거라고 생각하면서야. 어디에? 그 home office에, home office에 본사죠. 시카고에 있는 본사에 그가 훌륭한 추가 인원이 될 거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당신이 그에게 하나의 일자리를 제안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정확한 해석이에요. 다시 한번 앞에 들어가 볼게요. 그가 시카고 본점에 큰 기여를 할 수 있을 것이라고. 그가 시카고 본점에 그래서 본점에 새로운 추가 인원이 될 수 있, 본점으로 가는 추, 추가 인원이 될 수 있는데 훌륭한 추가 인원이 될 수 있을 것이다라고 생각하면서가 맞는 겁니다. 어, 아까 to the family 나왔잖아요. addition to. addition to가 나왔고 여기서도 보면 어, would make라는 표현이죠. 이게 합쳐진 게 he would make a great addition to the home office가 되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원래 뜻이 비슷하면 구조도 비슷하게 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he would make a great addition to the home office라고 하는 건 본사에 어, 들어가는 훌륭한 추가 인원이 될 것이다 라고 해석하는 것이 올바른 해석입니다. 네, 이것으로 해오리 내신편 열한 번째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